저격 Scav 잡았고.
저격 잡고.
야, 뭐야, 나, 나, 야, 뭐야, 나. 야, 장장에서 님 뒤에, 님 뒤에. 야, 이거 뭐야, 나 이거.
네.
컨테이너에다가. 하, 내가 잘 잡을 수 있을까? <laughs> 걱정된다. 지금, 지금 근처에 있는 건가, 지금? 잡았다, 잡았다. 오, 야, 플레이어, 플레이어.
첫 번째 킬이요. 특히나 그, 뭐, 후레쉬 레이저, 그렇죠.
야, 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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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오케이.
나한테 쏜 거 같은데? 나한테 쏜 거 같죠, 여러분? 아닌가? 아닌가?
아니에요. 딴 쪽이에요. 딴 쪽.
그죠, 그죠, 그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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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맞아. 나, 나한테 쐈어, 방금 전에. 뒤, 뒤, 뒤에서 났어, 뒤에서.
그러면,
어, <laughs> 존나 무서워.
그거 공항, 그 공항 상태 빨리 벗어나오고 빨리 숲속 안쪽으로 들어가세요.
어! <laughs> 존나 싸우네.
아이, 위치 안, 위치 이름 까먹었네요.
아, 그, 일단, 뒤쪽에 돌 거기 한번 보고 갈게요.
네. 아, 저격바위요?
예. 저, 저격맨들이 있을 수 있어서. 아.
Yes, 완료.
근데, 아, 야! 깜짝이야! <laughs> 존나 깜짝 놀랐네.
What the fuck happened?
어, 나, 야, 나 진짜 총 맞았어, 방금 전에.
Oh my god.
아니야, 아니야.
존나 깜짝 놀랐어.
아직 안 맞았어요.
<laughs> 야, 나 지금.
아, 죽었네.
<laughs> 어, 나 진짜 깜짝 놀랐어, 나.
내가 더, 나 존나 깜짝 놀랐어.
야, 아.
나도 진짜 와. What the fuck just happened?
일단 모신 당하셨네요. 일단 아무래도 뚝배기 가위.
모신 당했어요? 또 모신 당했어? 모신 진짜 극혐이네 진심.
이미
와, 나 진짜 존나 깜짝 놀랐어, 나.
여긴 newbie가 없는데? 님 새끼 산지 일 년 넘지 않았어? 뭔 newbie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자꾸.
전 newbie죠, 님들에 비해서는.
오랜만에 오셨으니까 그렇겠죠.
그래, newbie지, newbie.
그쵸 뭐.
오케이.
뭐야 이 아저씨는. <laughs>
Hello.
완전 자유로운 영혼인데 완전.
뭐야, 님들 막 뚝뚝 끊겨요.
맛이 갈라 그런다 또.
가자, 가자.
또 보드카 빠르셨네. 아, 진짜.
잡았어.
아니, 내가 잡아야 된다고, 씨.
아, 어, 씨, 쏘리.
어, 쏘리.
어, 내가 잡아야 된다고.
네, 잡았음.
뭐야, 어디서 써요?
오케이.
왼쪽에. 주변 걸로.
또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에요?
근데 얘가, 얘가, 얘가 걔를 잡은 거예요. 그래서 farming하고 있었어요.
그러네요.
진짜.
어?
움직이는 거.
저쪽 탱크 쪽, 탱크 쪽.
아, 잡았어.
오케이, 다운, 다운, 탱콘 다운.
나이스. 그럼 이쪽으로 갑시다. 이제 그쪽으로 가지 말고. 강 건너지 말고. 근데 엎드려서 대가리 엎드려서 뛰지. 다른 건물 저격 scav는 시간에 따라서 뭐 확률에 따라서 안 있어야 할 건 안
어, 있는데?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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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있어요?
까네.
잡아도 돼요?
네, 잡으세요.
네, 잡으세요. 저기 보고 있으니까.
머리 쏘세요.
아, 저기 있네.
근데 나 에임이 너무 흔들려.
아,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지금 가지고 있는 탄은 모신탄인데, 어우, 쉣, 아, 잡았어.
아, 아니요. 오케이, 잡, 잡혔어요.
죽였다.
Nice, let's go.
아, 이거 <laughs> 그 스코프 없는 거. 아까 헌터한 게 더 없거든.
거꾸로 다 끌렸다. 빨리 갑시다. 일단 끌려.
그렇다, 좀.
일단 삼 층 갑니다. 바로. 님 먼저 들어갔어요. 님 들어가서 어그로 좀 끌어세요. 항상 쓸어버릴 테니까. 총 쏴봐요, 좀.
안에 있는 거야?
안에 소리 들려요.
아, 이거 뭐야, 나!
뭐야? 죽었음?
스나이퍼한테 죽었어, 나.
아, 좆됐다. 나동이 있다. 나동이 죽었어.
그래요?
지금 빠졌어요.
아,
저요, 저, 저, 저.
얘 나가야 돼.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
네네.
에바잖아.
아, 정문으로 나가면 안 되고, 나 따라오세요.
에이알. 아, 월텍, 아, 이거구나.
네.
어, 시청, 시청자분도 알, 알려주시네.
네.
감사합니다.
User joined your channel.
요거를 이렇게 쓰면 된다, 이 말이죠?
네네네.
어? 뭐야, 야!
아, 핵 쓰지 마요.
야, 잠시만! 야, 이게 아니잖아!
What?
<laughs> 아이씨.
무슨 소리?
구매했네요. 가방 샀어요.
또 이상한 거 사신 거 아니에요, 아저씨? <laughs> 한번 보고 오세요.
가방 샀어요.
진짜.
뭔데요, 그게?
아, 야, 씨.
네?
밑에요, 밑에, 밑에.
그, 타르코프 동영상 올렸거든요, 카페.
실화인가?
그 편집 처음으로 해봤는데, 좀 막, 가방 안에
님 목소리 갑자기 엄청 작아졌어요.
에이, 아, 목이 아파. 어딨어?
아, 위치 영 안 좋네. 빨리 먹어야 해요.
네. 여기 가방 안에 있는 거 다 님 거예요. 가방 자체는 님 거가 아니에요, 그치? 그 탄창 안에 있잖아요.
네.
에이케이 탄창 안에. 안에 든 건 비피란 총알이라고 제일 좋은 총알인데, 그 가방 안에 들어온 그 티 사십사 있죠. 그건 예비탄이에요.
뭐야, 이거.
예비 총알로 얻어놓은 거.
알겠습니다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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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?
뭔 소리야.
Scav 목소리가 좀 달래요. 멀리서요. 주유소 쪽.
그게, 그게 들렸다고?
예, Scav 보스요. 예.
어딨어요? Scav 어딨어?
What the hell?
지금 움직였네. 뒤로 돌아왔어요.
뒤로 돌아갔어요?
근데 지금 우리가 먹으라면 백 퍼센트 디씨 당하거든요. 저렇게 그냥 성급하게 가면 백 퍼센트 디씨 당함.
그쵸.
그러니까 난 간다.
What the fuck?
The talking is over.
<laughs>
난 남자다. 간다.
어차피 죽어도 멋있게 죽죠, 뭐.
그냥 scav인데?
그래요? 이상하네.
어, 권총, 어, 뭐야?
잡았어요. 아, 어?
어딨어, 어딨어?
아, 아야.
한 명 더.
내가 내밀어. 어이, 거북이.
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
저기 scav 잡았고.
야, 뭐야, 나, 나, 야, 뭐야, 나.
저격 scav 잡고.
야, 장장에서 님 뒤에, 님 뒤에. 야, 뭐야, 나 이거.
어, 뭐야, 개판이야.
야, <laughs> 장전이 안 돼.
개판.
그 탄창 안에 있잖아요.
네.
에이케이 탄창 안에 안에 든 건 비피라는 총알이라고 제일 좋은 총알인데 그 가방 안에 들어있는 그 티 사십삼 있죠. 그건 냉탄이에요.
뭐야 이거?
그러니까 얘들 총알을 얻어 얻어.
알겠습니다. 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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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스태미나가 아무것도 안 보여.
어, 쉣.
뭐 누구 죽었어?
섬광탄 누가
아야야야야. 홀리 쉣. <laughs> 야, 나 장전이 안 돼 있어. <laughs> 아니, 나.
좀 목소리가 안 좋은데요?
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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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누가 쏘는 거야? 누가 쏘는 거야?
나, 나 지금.
수탄, 수탄, 수탄!